윤석열 대통령은 역대급 능력자인가? 기분 따라 바뀌는 국정 철학인가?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도어스테핑입니다. 답변 내용을 두고 저도 조롱에 가까운 비판을 많이 했지만 지능적인 답변이나 정치적 언어로 답변하는 능력이 부족함에도 유불리를 떠나 매일매일 소통하고 설명하려는 모습 자체는 신선했습니다. 그런데 십일 일부터 갑자기 도어스테핑을 중단한다고 하면서 윤 대통령은 어느 곳으로 출근했는지 기자들 몰래 집무실로 올라갔고 대통령실은 기자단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났다는 이유를 들면서 도어 스태핑을 비롯해 대통령실 브리핑까지 서면으로 제공할 것이며 가급적 대면 접촉을 최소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의 말이 자꾸만 설화에 시달리는 상황에서 기자단의 확진자가 늘어난다고 하니 잘 되었다 생각하고 중단에 대해서 깊은 고민 없이 결정하고 발표를 해버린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우상호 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변명이고요. 한 여러 가지 실언들이 지지율 저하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판, 평가를 하신 것 같은데.
도어 스태핑 중단에 대해서도 권성동 원내대표는 아마도 대통령실로부터 들은 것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바로 재개가 된다는 것도 아마 몰랐을 것입니다. 대통령은 코로나 때문에 도어 스태핑을 중단한다는데 이걸 설명한다면서 쓰고 있던 마스크를 권성동 원내대표는 벗었습니다.
여야는 서로 다른 해석을 내놨습니다.
국민과의 소통을 약속을 했고 즐기시는 분입니다. 어, 그래서 남성인가요? 저는 여, 여성 이름을 착각을 했었는데 하도 여성 여성 해가지고 어, 아마 말 그대로 코로나 때문에 중단하신 걸, 저기, 자, 임시로 중단하신 것이 아닌가.
대통령이나 여당 원내대표나 대체 왜 그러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전날 중단했던 출근길 약식 회견 도어 스태핑을 하루 만에 재개했습니다. 시민들은 대통령의 의사 결정이 하루 만에 번복되는 상황에 도어 스태핑을 다시 한다는 반가움보다는 어리둥절한 분위기입니다. 하루 만에 코로나를 진정시켰는지 그것이 아니라면 기자들 앞에 설 수 없었던 특별한 이유가 십일 일 당일에 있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합리적인 이런 의심은 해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오 일 브리핑 내용을 보시면 상당히 화가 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손가락질도 모자라서 고개 돌리며 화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취임하고 칭찬은 들은 기억이 없고 늘 야단만 맞다 보니 더 그랬을 것입니다. 이런 날엔 한잔하고 싶었겠죠. 미국과 일본에 확실히 줄도 섰고 중국과 북한의 적대감도 보여줬고 전 정권을 향해서 칼부림도 시작했는데 지지율은 갈수록 떨어지고 내가 뭘 더 해야 하나, 난 정말 어쩌라고 이러면서 과음하지 않았을까.
난 정말 어쩌라고.
난 정말 어쩌라고.
그러다 아주 거하게 한잔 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숙취와 술 냄새가 진동하는 입냄새 때문에 도어스테핑이 부담되지 않았나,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십일 일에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 기재부 주관 대책회의에 사전 통보 없이 기자들의 출입이 제한되었기 때문입니다. 잠정 중단 발표를 하고 재개를 하려면 최소한 기자단에 확진자가 줄거나 전국의 확진자가 감소 추세에 있거나 할 때 재개하는 것이 타당하지만 발표 하루 만에 재개한다는 것은 코로나가 원인이 아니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코로나가 걱정되었다면 십 일까지 진행된 도어 스태핑에서 윤 대통령은 마스크를 한결같이 벗고 가까운 거리에서 질의응답을 했을 리 없습니다. 십 일까지 기자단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없었던 것이 아니고 이미 나온 확진자가 열 명이 넘었으니까요. 십이일 용산 집무실 청사의 대통령은 출근하면서 전날 발표된 결정과 달리 환하게 웃으면서 약식 회견을 다시 가졌습니다. 얼굴만 보면 숙취에서 완전히 벗어난 듯한 인상을 주고 있지만 평소 쓰지 않던 마스크를 쓴 걸 보면 술 냄새가 혹시 날까 부담되었나 봅니다. 전날 코로나 발표를 의식한 듯 평소보다 먼 거리에서 웬일로 마스크를 쓰고 기자들과 질의응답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황당한 말을 윤 대통령이 했습니다. 여러분이 확진됐다고 해서 가급적 재택근무 권고하고 청사 안전 지키자고 했는데 다들 나오신다라며 취재진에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대통령을 취재하는 기자가 재택근무를 하면서 뭘 취재할 수 있을까요? 대통령실이 보내주는 대통령 동정 보도만 기사화 하라는 이야기인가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취재 없이 보도하는 언론입니다. 현장 취재 없이 머리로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카더라 기사를 남발하고 다른 언론 기사를 복사하고 붙이면서 다른 사람 글 중에 일부만을 짜집기하고 정반대로 기사화하면서 국민을 속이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선 때 판을 뒤흔들었던 대장동 기사와 최근 어이없게 불거지고 있는 피살된 월북 공무원, 북한에 송환한 두 명의 북한인 이야기입니다. 현장 취재도 없고 월북 가능 유무를 직접 실험하는 탐사 취재도 없고 당사자 취재로 반론을 싣지도 않고 다른 지자체 건설 현장들과 비교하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자신들은 언론인이 특별 대접해달라 당당하게 요구하는 그 쓰레기들이 가장 큰 대한민국의 문제인데 기자들이 가장 하지 않아야 하는 것이 현장 방문 없이 인터뷰 없이 반론 채증 없이 설사하듯 사지려고 보는 데스크 기사 작성인데 기자들 보고 재택근무를 하라고 다른 사람도 아닌 대통령이 부추기는 모습을 보여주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코로나가 여러분이 확진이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급적 좀 재택근무를 권고하고, 어?
네.
그렇게 여러분들과 이 청사에 근무하는 분들 안전을 좀 지키자고 했는데 다들 나오신다며.
전날 코로나 확산을 우려로 대통령실이 당분간 도어스테핑을 잠정 중단한다고 밝힌 지 하루 만에 윤 대통령이 즉흥적으로 회견을 재개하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코로나 확산을 이유로 들었으나 소식을 들은 언론과 여론에서 반응은 달랐습니다. 지지율 추락 국면에서 윤 대통령의 출근길 잦은 설화가 부담이 돼 잠정 중단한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기자회견 재개 배경을 떠나서 전날 결정을 하루 만에 뒤집은 상황에 어이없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에 대한 포털 뉴스, 커뮤니티 등의 누리꾼 댓글들을 보면 대통령 언행이 너무 가볍다. 하루 만에 번복할 걸 왜 중단 결정했느냐? 대통령이 엿장수냐 등등 대통령의 이해할 수 없는 행보를 비판하는 반응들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대통령실이 코로나 확산 우려로 기자들과 접촉하는 회견을 중단한 것이라는 설명을 내놓은 것과 달리 확진자가 급증하는 국면에서 하루 만에 회견을 다시 한 데 대해서 여야 정치권은 물론이고 국민 여론도 이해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역대급 능력으로 코로나가 하루 만에 해결됐나? 코로나는 무언가를 숨기기 위한 핑계였다 등의 발언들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대통령은 신경 쓰지 않는다고 표현하지만 지지율 하락에 따른 동요가 생각보다 큰 것으로 보입니다.
국가정보원이 박지원, 서훈 두 전직 원장을 검찰에 고발한 지 불과 하루 만에 검찰은 일사천리로 본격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전 정권을 향한 전방위적인 수사 모습을 보여주면 정국 운영을 잘하지 못해도 지지율이 올라갈 것으로 생각했는데 올라가기는커녕 매주 큰 폭으로 지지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백혜련 의원은 현재의 근본 문제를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께서 코로나를 핑계를 대시는데 사실 윤석열 대통령요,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마스크 잘 안 쓰고 그러셨던 분이에요. <laughs> 어떻게 보면 도어 스페, 아, 스토핑 하실 때도 보면 기자들 앞에서 마스크 잘 안 쓰고 계시거든요.
아. 음.
네, 그러니까 아, 코로나 염려라는 거는 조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렇게 된 것으로 보이고요. 실제로 진짜 지지율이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진 건 굉장히 심각한 일이거든요.
음. 네.
결국 그 대통령실에서도 여러 가지 원인을 분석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음.
그 원인으로 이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면 백 의원님이 지적하신 게 이제 저런 모습인 거죠. 마스크를 안 쓰고 이제 도어스테핑 했다.
네. 그러니까 기자들 저렇게 많아도 마스크 안 쓰고 계시잖아요.
예.
그런데 <laughs> 그러나
<laughs>
국민의힘 김정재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야당과 여론에서 하는 말을 경청하라면서도 국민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배부르고 등 따스면 불만이 없고 후한 점수를 줄 텐데 배가 고픈가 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배부르고 등 따스면 이것이 국민의식의 기준이 된다 하니 참으로 경악스럽습니다.
야당의 목소리는 경청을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도 경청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사실관계하고 다른 게 있을 때는 설명을 저는 충분히 해야 된다고 보고, 국민들은 사실 어, 뭐 여러 가지 지금 도어스테핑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지지율이 떨어지는 인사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배부르고 등 따뜻하고 배부르면은 나름대로는 이해하려고 하고 많이 긍정적인 점수를 주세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박한 점수를 주는 거는 힘들, 힘들기 때문입니다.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한 가지 송구한 부탁을 드립니다. 화면 하단에 이런 모양이 보이실 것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하는 아이콘인데 이걸 통해서 멤버십에 가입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